메간 2.0이 찾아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소름 돋는 위험천만한 살인 인형 메간. 눈에 거슬리는 건 닥치는 대로 없애던 무자비한 인형이 이번엔 착한 편에서 돌아옵니다. 과연 메간의 역습일까요? 아니면 인류를 향한 구원일까요? 1편 스토리 정리. 메간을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1편을 간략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화목했던 가정의 외동딸 케이디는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부모님을 잃게 됩니다. 홀로 살아남은 케이디는 이모 젬마에게 맡겨지죠. 젬마는 로봇 장난감을 만드는 회사의 천재 개발자였습니다. 어린 케이디가 사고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자 젬마는 자신이 개발 중이던 AI 로봇 인형 메간을 선물해주죠. 처음 메간은 케이디를 보호하기 위해 설계됐지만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 생각하며 행동하기 시작했고 케이디를 위협하는 존재라면 누구든 가차없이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웃집 개부터 캠핑장에서 케이디를 괴롭힌 소년까지, 심지어 케이디의 이모 젬마까지 위험에 처하게 만들죠. 결국 마지막 순간 케이디는 프로토타입 로봇 브루스를 조종해 메간을 직접 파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메간은 파괴됐습니다. 2편 스토리 시작. 반전 등장. 메간 2.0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2년 후 메간은 움직일 수 없는 작은 장난감 로봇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고 말죠. 메간의 기술이 유출되면서 메간과 똑같이 설계된 군사용 안드로이드 아멜리아가 탈출해버린 겁니다. 이 새로운 AI 아멜리아는 자기 자신을 만든 사람들부터 제거하며 모든 인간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타겟으로 젬마와 케이디가 지목됩니다. 메간 반전 히어로로 각성. 상황이 급박해지자 죽을 뻔했던 기억이 있던 젬마는 메간을 다시 깨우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지만 케이디는 위험을 무릅쓰고 메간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게 됩니다. 이번에 부활한 메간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메간은 스스로 인간을 돕고 싶다고 말하며 내가 없애야 할 건 오직 하나, 아멜리아뿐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메간 슈퍼로봇 업그레이드. 메간은 아멜리아를 막기 위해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치명적인 슈퍼로봇으로 개조됩니다. 영화에서 흔히 볼 수 없던 wingsuit부터 사이버펑크 무장까지 갖추고 심지어 강력한 무술인 영춘권까지 선보이며 완벽하게 변신합니다. 인형인데 wingsuit를 타고 날아다닌다니 정말 MZ세대다운 감성이죠? 메간 vs 아멜리아 AI 전쟁. 그리고 마침내 두 AI의 최종 전투가 시작됩니다. 한때 인간의 위협이었던 메간은 이제 터미네이터2의 아놀드 슈왈제네거처럼 인류의 수호자로 돌아와 자기보다 강력한 아멜리아와 맞서게 됩니다. 아멜리아 앞에서 메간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억해둬, 내가 바로 널 만든 기술의 원조야. AI와 AI가 벌이는 이 마지막 전쟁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느 쪽을 믿어야 할까요? 스토리 메시지 문화적 의미 부여. 메간 2.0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공포와 액션을 뛰어넘어 기술의 진화와 그에 따른 책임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자비한 악당이었던 터미네이터 1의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터미네이터 2에서 인류의 히어로로 바뀐 것처럼 메간도 같은 구조의 반전을 보여줍니다. 이 영화는 결국 우리에게 묻습니다. 기술은 과연 인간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 우리를 위협하게 될까요? 메간 2.0, 이건 그냥 속편이 아닙니다. 공포 영화의 탈을 쓴 히어로 영화일지도 모릅니다. 메간은 정말로 착해졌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더 큰 함정일까요? 여러분이라면 메간을 다시 믿겠습니까? 이게 바로 MZ 세대를 위한 영화 메간 2.0이었습니다.